찐 결혼 세계를.
라라라라라.
얼굴도 중년기의 BTS예요.
인생이 늘 행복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보면 화가 나는데 봐요, 그거를. 아, 이거 질서 본다. 야, 예, 예쁘냐?
어, 예식장 하면 뭐, 뭐 생각나세요? 결혼, 새 출발. 결혼의 세계라는 것은 그 세계에 들어가 본 자만이 또 공감할 수 있고 또 한 번은 또 들어가 봄직한, 경험해 봄직한 그런 세계인데 오늘은 정말 그 찐 결혼 세계를 들어보기 위해서 우리 기혼자 여러분들을 오늘 모셨습니다.
라라라라라.
그래, 여기서라도 해라.
아니, 아니, 예, 예.
여기서라도 해라. 왜냐면 개콘이 얼마 전에 끝났잖아요. 완전히 막을 내렸잖아요.
아, 속상해라. 아, 새롭네요.
네네. 강연자 이제 두 분 나오시잖아요. 이분하고 소통하세요.
네.
남편하고는 소통이 안 돼도, 남편하고는 소통이 안 돼도, 와이프하고는 소통이 안 돼도.
아니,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아니, 아니 남편분도 오셨는데. 저도 남편인데.
아니, 솔직히 안 돼서 온 거 아니에요. 여기 뭐 쇼핑하러 온 건 아니잖아요.
아니, 아니, 조금 되니까 와 있겠죠. 조금은 되니까 와 있는 거예요.
아, 예, 예.
네.
어쨌든 오늘은 무조건 우리 강연자 궁금한 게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어, 저거는 공감이 안 되는데 그러면 공감 안 돼요.
네.
손 들고 얘기하시고 오늘은 그냥 친구 만나 동창회 하듯이 이렇게 서로가 소통하고 공감하는 그런 편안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자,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이제 강연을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네.
자, 이분은 강연계 BTS.
와우!
BTS.
와우!
어, 뭐 얼, 얼굴도 중년계 BTS예요. 예, 우리 김창옥 교수님 모셔보겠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오시, 아, 그러시네요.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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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에이, 이게 뭐예요? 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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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뭔가요?
오늘 주제요?
예.
부부의 세계죠.
부부의 세계.
네.
예. 행복하시나요?
네?
아, 저는 요거는, 왜냐면 강연하시는 분들 이렇게 자기 머리 못 깎으면서 이렇게 남 좋은 잘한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솔직히, 솔직히 행복하세요?
네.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인생이 늘 행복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어,
솔직하다, 솔직해. 아, 솔직해.
예, 예, 예.
아니, 근데 뭐 이런 것 같아요. 인생이 늘 행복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인생이 행복하지 않은 거는 문제가 아니고 행복한 지가 너무 오래되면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오.
음.
그러니까 부부도 늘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면 사실은 그건 되게 이상적인 거고, 그래서 부부가 안 행복한 거를 정상이라고 생각하셔라.
음.
근데
아, 아, 기대치를, 기대치를 낮추라고.
지, 진짜
기대치를 낮추.
다 정상, 다 정상.
진짜 문제는 뭐냐면 행복한 지 너무 오래된 거.
아, 이 정도.
이러면 문제다.
네.
네, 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니, 그러니까 말 돌리지 말고 본인은 행복한 지 오래됐어요?
네?
아니면 지금 가고 있어요? 다시 행복을 향해 다시, 다시 가고 있어요.
얼마나, 얼마나 됐어요?
행복하고 싶습니다. 행복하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부탁드립니다.
오늘 결혼하기 전인 분이 이 강연을 들으시면 큰 혜택을 받으실 거다.
음.
그리고 결혼했지만 또 계획 있는 분은 더 큰 혜택을 받으신다. 현실이 좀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과거에 우리가 조금 어, 헤어졌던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이번에 또 우리가 무언가를 선택하게 될 때는 이런 기준으로 하면 좋겠다. 이제 그런 것이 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 주제가 뭐였냐면요. 결혼식을 준비하지 마라, 결혼을 준비해라였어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결혼식을 많이 준비한다고요. 예물을 뭘 할지, 예단을 뭐 할지로도 또 싸우기도 하고, 그리고 뭐 신혼여행 어디로 갈지, 앨범 얼마짜리로 찍을지. 여러분 나중에 지금 결혼하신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앨범 봐요? 보면 화가 나는데 봐요, 그거를? 화가 나는데 그때 하지 말 걸 생각이 막 나고 안 하려고 했는데 우발적 사건이 생겨가지고. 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 웨딩 사진요, 핸드폰 셀카로 찍어도요, 나중에 사이가 좋으면 어머 그때 이거 추억이었다. 그때 우리가 돈 없어가지고 핸드폰으로 찍었네.
음.
그러니 제가 추천드리는 건 결혼을 준비하시고 결혼식은 좀 소홀해도 괜찮다. 음. 자, 영화 곡성에 되게 중요한 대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보신 분은. 그럼 무엇이 중헌디예요?
무엇이 중요한데?
어, 무엇이 중요한데?
무엇이 중헌디? 두 번째 대사는 현혹되지 말라는 거예요.
아.
이게 똑같은 말이에요. 무엇이 중헌지를 모르면 사람은 현혹이 되기 쉽고, 현혹이 되면 무엇이 중헌지를 모르게 돼요. 남자가 여자 소개해달라고 할 때 뭐만 물어보죠?
음. 얼굴. 얼굴, 얼굴.
그쵸?
아우 창피해.
야, 예쁘, 예쁘냐?
아우 창피해.
나 좀 질서 있어야 된다. 나 이거 질서 본다. 나 무질서한 거 싫어해.
배지 배지.
<laughs> 근데 여성들이 되게 그 현혹되는 게 뭐 있냐면요.
<laughs>
여성들은 외모에는 별로 현혹되지 않는 사람이 많아요.
음.
오히려 너무 조각처럼 잘생긴 남자들이라고 마냥 좋아해요?
음.
좋아하는 사람 있고 나머지 분들은 어때요?
몸을 마셔.
부담되죠?
얼굴값 한다고 막 그러죠.
부담돼, 부담돼.
맞아, 잘생긴 건 중요하지 않아.
여러분 그런 부담은 갖지 말아요. 저는 그런 분이 여러분 좋아할 확률 없다라고 <laughs> 말씀드릴게요.
아, 이 사람. 아, 우리 힐링하러 왔는데. 아유, 진짜.
그건 쓸데없는 부담.
네, 알겠어.
친구들끼리 모여서 장동건 내 스타일 아니냐 그런 얘기 하지 말아요.
장동건은 고소영 스타일.
어.
제가 보기에 여성들이 제일 잘 현혹되는 거 제가 두 가지 설명해 볼게요. 안정감 있는 남자 좋아해요.
어, 그쵸, 그쵸.
음, 그렇죠. 결혼 상대가.
경제적 안정감.
어, 결혼. 어.
경제적으로 돈 잘 벌고. 솔직히 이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맞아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결혼하고 나면 문제가 생겨요. 이 요소로 결혼을 선택하면. 왜 문제가 생기는지 보여드릴게요. 남자가 마음에 드는 외적 매력을 가진 여성을 구분하는 데는 영 점 이 초가 걸린대요. 그 영 점 이 초 안에 인간의 뇌가 그거를 얼른 구분하고 매력적인 감정을 느끼잖아요. 그러면 뇌 하수체에서 도파민이라고 하는 환각 물질이 나온대요.
환각물질.
환각 물질, 도파민.
환각. 아, 그래서 뭐 씌었다 그러는구나.
나중에 그, 그 뭐 씌었다, 콩깍지 꼈다, 네. 다 이런 말이에요. 제가 연구한 결과로요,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언어 체계가 바뀌어요. 언어 체계가 바뀐다는 게 쉬운 말로 뭐냐? 원래 이 남자가 쓰는 언어 체계를 쓰지 않고 여성에게 되게 친절하고 감성적이고 디테일한 언어를 쓴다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 뭐, 아, 오빠 나 회사 힘들어 그러면은 도파민이 나오면 힘들지 자기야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오빠 우리 차장님 문제 있지 않아? 그러면 여자 편을 들어줘요. 야, 그때 그 차장님이 얘기하는 거지. 나 저번에 본 사람 좀 성격 이상하더라고. 자기가 그러면 되게 스트레스 받는데. 도파민 떨어져 봐요. 자기야, 우리 차장님 문제 있지. 너도 문제는 많아. 세상 다 힘들어 지금.
내가 더 힘들어.
너만 힘든 거 아니야. 자기야, 힘들면 살이 빠져야 되는 거 아니냐?
나보고 얘기하지 마.
<laughs> 뛰어!
<laughs> 아, 그래서 결혼 막상 딱 골인 해놓고 이제 조금 소홀하게 돼서 음. 여자들이 이렇게 섭섭해하고.
그럼 여자들이 그때 그런다고요. 변했어. 음. 오빠 예전에 이러지 않았잖아. 오빠는 변한 게 아니에요. 원래 그런 놈이었었어요. 오빠, 오빠 원래 그런 놈이었는데 도파민 나올 때 변한 거예요. 이 말 틀려요?
맞죠?
맞아. 저희 남편은 지금도 도파민이 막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도 도파민이 막 나오는 것 같아요.
아니, 잠깐만요. 남편분 없다고 <laughs> 그냥 막 드시는 것 같은데.
도파민을 잘 이해 못 하시는 거예요? <laughs> 도파민!
도파민하고 엔돌핀하고 다르거든요, 선생님.
달라, 달라.
예?
아, 달라.
도파민 나와요? 어, 어, 아, 아, 엔돌핀 같아요?
어, 나와, 나와.
그거는 남편이 밝은 분이어서 그러신 건데. <laughs>